한나라당 새 대표에 박근혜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1차 투표에서 과반수를 넘긴 박 대표는 39년 만에 나온 여성 당수입니다. 특별 소비세율이 내일부터 20에서 30% 인하돼 자동차 값이 17만 원에서 70만 원까지 싸집니다. 에어컨과 프로젝션 TV, 골프채도 3%에서 9%까지 가격이 떨어집니다. 서울 용산의 주상복합 아파트 청약에 10만 명 가까운 청약자가 몰리면서 은행 업무가 마비되고 청약자들이 항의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20대 남녀 5명이 모텔에서 독극물을 마시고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인터넷 자살 사이트를 통해 만난 뒤 동반 자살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5살 난 어린이가 음식을 훔쳐먹는다는 이유로 전기줄에 묶인 채 부모의 학대를 받아왔습니다. 멍과 상처투성이의 몸은 영양실조 상태였습니다. 터파기 공사장의 흙막이 기둥이 무너지면서 채소 도매시장이 진동과 함께 40m쯤 휘어졌습니다. 상인 100여 명이 놀라 대피했습니다. 음식을 적게 먹는 이른바 소식이 암의 진행을 더디게 하고 장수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이 미국 연구팀에 의해 과학적으로 입증됐습니다.
지구촌 곳곳마다 즐거운.